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무려 천백 년 전의 한 천재가 바로 오늘날 우리 지갑을 지켜주기 위해 짠 생존 계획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천백 년 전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 아, 이거 정말 공감되실 텐데요. 매달 월급날 명세서 딱 받아보면 한숨부터 나오죠. 분명히 내 돈인데 세금이라는 이름으로 뭉텅 빠져나간 걸 보면 마음이 좀 쓰라리잖아요. 뭐랄까, 내 지갑에서 돈이 강제로 착출당하는 바로 그 느낌, 다들 아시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우리 돈, 그러니까 나라 전체의 살림을 맡는다면 어떨까요? 이분이 누구냐면요. 바로 천백 년 전 신라시대의 천재 최치원입니다. 와, 만약 그랬다면 우리 월급 봉투가 지금과는 좀 달라졌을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 다 같이 타임머신을 타고 저 멀리 구세기 신라로 한번 가봐야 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닌 게 정말 놀랍게도요, 그 당시 신라가 겪었던 위기가 오늘날 우리가 느끼는 불안감이랑 너무나도 닮아 있다는 거예요. 그때 신라가 어땠냐면요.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금수저들, 그러니까 소수의 힘 있는 호족들이 부를 그냥 싹 독점하고 백성들을 쥐어짰어요. 세금은 계속 오르기만 하고, 그러니 일반 백성들 삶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죠. 이건 뭐 나라가 망하기 직전, 그야말로 국가 부도 사태 직전까지 간 겁니다. 바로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정말 혜성처럼 나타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최치원이죠. 그는 이 무너져가는 나라를 그냥 보고만 있지 않았어요. 아주 파격적이고 급진적인 개혁안을 딱 내놓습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시무 십조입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수준의 건의가 아니었어요. 내용을 뜯어보면요. 부패한 귀족들이 땅을 너무 많이 갖지 못하게 막고 엉망진창이었던 세금 제도를 완전히 뜯어고치는, 그야말로 나라를 다시 살리기 위한 종합적인 생존 전략, 마스터 플랜이었던 거죠. 이 시무 십조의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조세 정의가 무너지면 나라도 무너진다. 와, 세금 문제가 그냥 돈 문제가 아니라 나라의 뿌리를 흔드는 문제라는 걸 천년도 더 전에 이미 간파했던 거예요. 진짜 시대를 초월한 통찰력 맞죠? 자, 이 부분을 한번 보세요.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왼쪽은 최치원의 미션, 오른쪽은 오늘날 기획재정부의 미션이에요. 가만히 뜯어보면요. 옛날 호족들의 수탈을 막는 게 지금의 경제 독점을 막는 것과 똑같고요. 공정한 세금을 걷는 게 정의로운 예산을 짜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결국엔 뭐예요? 나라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지킨다. 이 본질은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까지는 과거 이야기였죠? 이제 최치원의 그 정신을 빌려서 우리가 세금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한번 혁명적으로 확 바꿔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다들 아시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게 그냥 교과서에 나오는 멋진 글귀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걸 증명하는 우리 손에 쥐어진 권리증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 헌법 조항을 가지고 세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까지 우리는 왼쪽처럼 생각해 왔을지도 몰라요. 세금은 강탈당하는 거고 나는 피해자. 국가는 내 돈을 뺏어가는 존재. 그쵸? 근데 이걸 오른쪽처럼 구독이라는 새로운 틀로 바꿔서 보면 어떨까요? 갑자기 모든 게 달라집니다. 나는 이 나라의 주인, 국가는 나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제공자. 그럼 세금은 뭘까요? 더 이상 뺏기는 돈이 아니라 내가 주인으로서 이 나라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지불하는 정당한 이용료가 되는 겁니다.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저는 이걸 국가 구독료라고 부르고 싶어요. 우리가 넷플릭스 구독하고 영화 보듯이 우리가 주인인 이 나라로부터 국방, 치안, 복지 같은 아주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받는 대가로 내는 당당한 구독료인 거죠. 어떠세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세금이라는 단어가 좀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내는 이 국가 구독료가 차곡차곡 모여서 만들어지는 국가 예산. 이건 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건 그냥 들어온 돈, 나갈 돈, 계산하는 단순한 가계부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대략 육백조 원이 넘습니다. 육백조. 와, 영이 몇 개인지 세기도 힘들죠? 정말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 돈은 대체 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말씀드렸지만 이건 그냥 어디에 얼마 썼다는 지출 명세서가 아니에요. 이 숫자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훨씬 더 크고 위대한 그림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한 나라의 야망을 현실로 만드는 엔진이라는 겁니다. 옛날 최치원이 꿈꿨던 게 뭐였을까요? 그냥 허리띠 졸라매고 버티는 게 아니었어요. 과거에 대륙까지 호령했던 위대한 신라, Great Silla의 영광을 되찾는 게 그의 꿈이었습니다. 지금 이 육백조 원이라는 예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더 나은 나라, 더 위대한 나라가 되겠다는 그 야망을 이룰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엔진인 셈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만약에 저 천백 년 전의 최치원이 시간을 건너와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기획재정부 장관이 됐다고 쳐요. 그리고 국회에서 예산안 보고를 합니다. 과연 국민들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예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소중한 투자금입니다. 여러분의 피와 땀이 서린 이 돈, 단 한 푼도 낭비하지 않고 오직 위대한 대한민국을 위해 쓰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전부 듣고 나니 어떠신가요? 여러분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그 돈, 여전히 나도 모르게 뜯기는 세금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내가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당당하게 지불하는 국가 구독료로 보이시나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